나는 내가 드라마를 찍는다고 생각 안 하고 어땠어요?
아니, 그거는.
안녕. 아, 너무 많이 잤다. 일단 아침의 시작은 에이비씨 주스. <clears throat> 아, 점심 뭐 먹지? 일단 오랜만에 마마표 돼지김치. 밥은 귀찮지? 짜다. 음. 돼지김치랑 오실건. 그리고 얘는 뭐냐? 매운 제육 주먹밥. 이거 아마 다이어트 유지하려고 산 거 같은데 어디서 산 건지는 나도 모름. 고기. 음. 음. 뜨거워. 근데 이거는 맛있어. 박쥐 소세지. 아니지, 박쥐 핫도그. 음. <clears throat> 이것도 나쁘지 않네. 뜨거워. 음, 디저트. 올리고당 뿌려서 <clears throat> 오랜만.
음. 음.
김유비. 아니, 우리 중국어 학생이 강유비. 내, 내 덩치가 여기 있는데. 아, 나 혼자 매웠다. 내 거야?
어, 너 혼자 거기 안 돼.
아, 상호야, 내가 다 처먹어버리기 전에 빨리 먹어. 돈은 더 칩해야 돼.
나 이 새끼 사람 볼 줄 알고. 한식 야비한 거.
나 칠월 팔일. 칠월 칠일 넘어가는 새벽.
아니 나 근데 언니한테 사실 갈라 했거든?
와.
아니, 비행기 값이 이백이야.
어, 지금 그래.
왜 그러나? 몰라.
근데 그, 그것 때문에 기름값 올라가지고 아, 전쟁 때문에. 근데 내가 그, 지, 야, 숙소비가 진짜 많이 올랐어. 지금 그게 다 전기세, 물세 이런 거 오른 거래.
와, 이거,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, 이거.
그러면 나 혼자 한번 맛을 보겠다. 음, 음, 맛있냐? 응.
아니, 뭐 빙수보다 커피가 늦게 나올 수 있어?
언니한테 커피 주기 싫은 것 같은데?
그러니까.
음, 진짜 오랜만이야. 근데 언니 이거 진짜 똥의 직방이야?
어. 콩가루래.
이게 포르테 플러스 이거 약국에서 파는 거야?
몰라. 친구가 줬어. 먹어봐.
그냥 먹어도 돼? 물 없이?
어, 그냥 먹고 물 마셔도 돼. 야, 뜯는 곳이 여기 있는데 왜 반대로 뜯고 지랄이야?
어? 모르지. 모르지.
아, 나 근데 나 애들이 스트레스 받네?
왜?
야, 이거 어떻게 칠천 오백 원이야, 근데?
야근을 했을 때 이제 뭐 그런 토요일에 출근하고 너 찍어줘.
나, 나 너무 화장 안 하고 아, 더 찍어줘? 너무 맛없어, 이거.
이걸로 왔어.
어.
아, 이거 매콤한 거 먹으니까 더 입맛이 땡기네.